예, 두 시 사 분. 지금 길이 여기서부터 지금 명확하지가 않아요. 이쪽이 내려가는 길이고 더 좋아 보여서 이쪽으로 갔더니 가다 보니까 길이 끊어져 있더라고요. 막혀 있더라고요. 예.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쪽으로 간다고 해서 보장이 없습니다. 지금 제가 보기에. 예, 아직 뭐 시간적으로 쫓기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보기에 이쪽으로 계속 가는 건 득책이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온 길을 돌아가기로 했습니다. 그 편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이 정도면은 이제 정글 탐험은 뭐 주어진 조건 하에서는 할 만큼 했다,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여기서는 이제 탈출을 목적으로, 어, 주 목적으로 여기 굉장히 가파른 경사에 흙으로 계단을 만들어 놨더라고요. 이쪽으로 오란 얘기는 분명히 맞는데 사람들 제 앞에 발자국들도 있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갔는지 잘 모르겠네요. 굉장히 가파르거든요. 이런 데는 올라오기는 쉬워도 내려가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조심해서 가야죠. 어쨌든 제가 보기 지도를 보면 저쪽으로 더 가도 무슨 피트 로드인가로 만나는 것처럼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엔 굳이 여기서 더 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길을 한번 내려서 온 길을 돌아서 저 마우스, Mouse Deer Crossing까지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.